주민들의 관심과 참여로 계속되는 마포구 효도밥상에 온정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6일 유수지 FC와 서교동교회에서 각각 효도밥상 후원금을 전해 기탁식이 진행됐는데요. 자세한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6일 마포구 75세 이상 어르신을 위한 주민참여 효도밥상의 후원금 기탁식이 열렸습니다. 이날 유수지 FC에서 김복연 회장, 조희영 고문 등 총 7명의 후원자가 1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서교동 교회에선 이승민 목사, 김대영 장로, 김영민 집사가 1,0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이 자리엔 박강수 마포구청장을 포함한 관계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후원으로 따뜻한 마음이 어르신들께 잘 전달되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채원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마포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양한 소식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마포투데이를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